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6개월 이상 맥북을 사용을 해보고 가장 손이 많이 갔던 악세사리를 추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이렇게 켰는데요. 그럼 리뷰 한번 가보실까요? 첫 번째 아이템은 노트북 거치대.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 중국산인 것 같다. 초록색 창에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다. 소재는 알루미늄인 것 같고 무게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집에서 사용하면 좋다. 나사를 엄청 조여놔서 벌리는데 힘이 필요하다. 어쨌든 저렇게 손을 바닥에 대고 올리면 좀 더 쉽게 위치를 조절할 수 있다. 생각보다 높게 올라가서 넷플릭스 볼 때 올려두고 보기 좋다. 높게 올려놔서 약간 흔들림은 있지만 타이핑할 때도 안정적인 편이다. 저렴이 버전 구하는 분들께 추천한다. 단점이라면 끝에가 조금 날카로워서 다른 물건에 기스를 낼 수도 있다. 다음은 휴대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치대이다. 국산이고 생각보다 가볍다. 가격은 2만원대이고 더 저렴한 중국산도 있지만 오래 쓰고 싶어서 국산을 선택했다. 처음에 사용법을 몰라서 힘으로 하다가 고장날 뻔했다. 아랫부분을 잡고 모아주면 동그란 버튼이 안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원하는 높이로 조절해주면 된다. 제품은 상당히 견고하다. 양쪽 한쪽씩 잡고 벌려주면 끝! 손바닥으로 쳐도 흔들림이 거의 없다. 타이핑할 때도 굉장히 안정적인 편이다. 사실 요즘 나는 거의 이것만 사용한다. 또 마음에 들었던 점은 파우치를 같이 준다는 것이다. 가방에 들고 다니면서 기스날 걱정은 안 해도 된다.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로지텍 마우스 Anywhere 2S 버전이다. 뭔가 버튼이 많은데 기계치라 잘 사용하지 않는다. 배터리 교체가 아니고 충전식이라 마음에 든다. 한번 충전하면 엄청 오래가서 마지막으로 충전한 날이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난다. 이미 유명해서 할 말이 없다. 그냥 구매하자. 여성분들에게 딱 알맞는 사이즈다. 참고로 나는 여자치고 손이 좀 크다. 맥북 트랙패드가 정말 좋긴 하지만 포토샵과 일러스트를 사용할 때는 마우스가 필수라고 생각한다. 나는 트랙패드로 프로그램 다루다가 고구마 100개 먹는 경험을 했다. 다음은 완전 필수템인 벨킨 C타입 멀티 허브. 스그 컬러가 깔끔하고 잘 빠졌다. 이 제품은 이미 유명하고 맥북 유저에게 필수라 딱히 할 말은 없다. 그냥 꼭 구매하도록 하자. 다음은 삼성 SSD T7이다. 작년 초에 삼성에서 좋은 외장하드가 출시된다고 해서 미국에 있을 때 삼성에 다니는 친구 찬스로 바로 구매했다. 케이블도 두 가지 타입으로 제공해준다. C타입도 있으니 맥북 유저들은 따로 케이블을 구매할 필요 없다. 맥북이랑 호환도 굉장히 잘되고 튕김 현상도 거의 없다. 케이블을 연결하면 파란 불빛이 들어온다. 그리고 지문 인식으로 열기 전까지 파일을 볼 수 없다. 지문 인식이 완료되어야 이렇게 파일을 볼 수 있다. 남들이 쉽게 파일을 볼 수 없다는 게 큰 장점이다. 사진을 옮길 때에도 파란불이 상태를 알려준다.
용량이 큰 파일을 옮길 때에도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한국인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외장하드다. 영상으로만 봐도 알겠지만 1테라 외장하드인데도 너무 가볍고 작다. 나는 사각형 동전지갑에 넣고 다닌다. 동전지갑이 더 크다. 케이블을 두 가지 다 넣어도 충분하다. 뒤에는 다른 USB도 넣고 다닌다. 아직까지 단점이 별로 없는 제품이다. 그냥 꼭 구매하도록 하자. 다음은 어프어프 브랜드 파우치이다. 15인치용이지만 16인치도 충분히 가능하다. 만져보면 약간 쿠션감이 느껴져서 맥북을 잘 보호해준다. 뒤집어서 바느질 상태를 보자. 약 2달간 사용했는데 아직까지 문제가 없다. 가격대가 조금 있는 만큼 품질은 좋은 편이다. 16인치 맥북 프로를 넣었을 때도 넉넉하게 잘 들어간다. 기스날까봐 절대 하지 않는 행동이지만 다른 물건들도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넣어보자. 마우스, 허브, 거치대, 외장하드까지 넣었는데 공간이 남는다. 하지만 맥북에 기스가 나는 게 싫다면 맥북만 넣어 다니자.
넉넉하게 잘 들어가요. 이게 그렇게 큰 백팩이 아니고 노트북용 백팩으로 나온 건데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갑니다.
어쨌든 귀여운 파우치로 추천한다. 다음으로 리뷰할 제품은 스코코 키스킨이다. 키스킨은 맥북 발열에 좋지 않지만 뭐 먹을 때 음식이 키보드에 들어갈까봐 구매했다. 나는 투명 키스킨을 선택했고 구매한 지 반년 넘었는데 지금까지 늘어짐 없이 잘 사용하고 있다. 터치바 보호 필름도 함께 오는데 필름을 붙이면 터치감이 좀 별로다. 어쨌든 노트북 사용하면서 뭐 먹는 사람에게 추천한다. 내가 추천하는 맥북 악세사리는 여기까지다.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란다.